안녕하세요. 해량입니다. 해량의 숨은 낱말 이야기 삼국지 시리즈. 오늘 세 번째 시간은 여포와 초선편입니다. 먼저 숨은 낱말 찾는 방법부터 설명드릴게요. 낱말판 하나에 8개의 숨은 낱말이 있어요. 두 개의 낱말판에 총 16개의 숨은 낱말이 있습니다. 숨은 낱말을 찾을 수 있는 키워드와 글자 수가 함께 적혀 있어요. 잘 참고해서 찾아보세요. 정해진 시간이 끝나면 정답 화면이 바로 이어집니다. 찾은 숨은 낱말에 대한 설명이 아래에 있으니 꼭 읽어보세요. 그럼 삼국지 시리즈 여포와 초선편 첫 번째 낱말들부터 시작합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모두 잘 찾으셨을까요? 사람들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낱말, 이간계가 첫 낱말입니다. 미인계와 함께 펼쳐진 왕윤의 연환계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은 영화로도 나온 적 있는 금위군입니다. 이어서 금위군에서 여포의 직위를 묻는 문제네요. 네, 중랑장이죠. 중랑장은 황궁직속부대 지휘관으로 볼 수 있어요. 다음 숨은 낱말은 초선의 압도적인 미모를 표현하는 말, 바로 폐월수화입니다. 폐월수화는 치머나간 화용얼태와 함께 고대 미녀를 표현하는 낱말이에요. 이번에는 여포의 준수한 용모를 표현한 미목여화입니다. 그림과 같은 용모라니 여포가 잘생기긴 했나 봐요. 다음 낱말은 심신탕양입니다. 마음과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로 넋나간 상태를 말하는 거죠. 초선의 미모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번 숨은 낱말은 상림원입니다. 여포와 초선의 밀회 장소이자 동탁이 최후를 맞이한 운명의 공간이죠. 마지막 숨은 낱말은 번민입니다. 초선의 미인계에 빠진 여포가 양아버지 동탁을 향한 충성심과 초선을 향한 연심 사이에서 고민하고 갈등하는 상황을 설명하는 낱말이었어요. 자, 이렇게 숨은 낱말 8개를 모두 찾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음 숨은 낱말 찾기에 도전해 볼까요? 앞에서 설명란에 적힌 글들을 읽어보셨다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모두 집중해서 잘 찾아보세요.
어렵진 않았죠? 모두 잘 찾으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숨은 낱말들을 함께 알아보아요. 첫 번째 숨은 낱말은 왕윤의 연환계가 성공하는 순간이라 할 수 있죠. 동탁 암살에 가담하기로 한 여포와 왕윤이 동탁 암살을 논의하는 상황을 설명하는 낱말로 암살 모의를 문제에 넣어보았습니다. 다음 숨은 낱말은 동태후입니다. 동태후는 동쪽 정각에 거주하는 태후로 이해하면 될 거예요. 태후는 황제의 생모 또는 모친 항렬의 황실 여자 어른을 말합니다. 이번 숨은 낱말은 무서운 말이죠. 바로 구밀복검입니다. 마음에 칼을 품고서 앞에서는 웃는 얼굴이라니 생각만 해도 무서워요. 다음에 이어지는 숨은 낱말은 바로 화로입니다. 일부러 무장을 해제한 듯 동탁을 방심하게 만든 여포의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어요. 동탁을 암살하고 권력을 차지한 여포와 왕윤의 짧은 영화를 다음 숨은 낱말인 사상누각이 잘 설명해 주네요. 이번에는 또 다른 혼란의 주역들이죠. 바로 이각과 곽사가 숨은 낱말입니다. 동탁의 복수를 명분으로 장안을 점령한 서량군 장수들로 왕윤을 처형하고 여포를 도망자 신세로 만든 사람들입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숨은 낱말은 봉황루입니다. 이각과 곽사의 내분으로 불타게 된 봉황루는 황실의 권위를 상징한다고 해요. 마지막 숨은 낱말은 군웅할 거입니다. 여러 영웅들이 각자 세력을 차지하고 다투며 땅을 나눠 갖는다라는 뜻으로 중앙조정의 통제가 통하지 않는 사실상의 혼란한 정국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또 여포와 초선편의 숨은 낱말 찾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삼국지연의의 이야기 흐름대로 낱말을 구성하는데 다음 숨은 낱말 이야기에 드디어 조조가 등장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다시 찾아뵐 때까지 건강 잘 챙기세요. 지금까지 해량의 숨은 낱말 이야기 해량이었습니다.